<clears throat> 리썰 컴퍼니 호스트.
일단 완료. 8월든지 8월든지 저것도 한번 해봐야 되는데 슬슬 또 각을 봐야 되는데 재밌어 보이길래.
저, 저거는 나중에 괜찮을 것 같긴 해.
응? 어, 한글 패치 됐다.
초대했어 일단.
어, 오케이.
오케이.
된 거 같은데.
너 들었다 들었다 들었다.
나 디코 나갈게. 디코. 아, 디코를 끌게 그냥.
예, 나도 딕 끄 끄. <laughs> 오케이.
어, 디코를 그냥 끌게.
디코를 끄자고. 오케이, 됐습니다.
아, 목소리 들려?
어, 들려 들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컨트롤 안 끼는 당연한 거.
컨트롤 안 끼는 당연한 거고 시프트 뛰기.
아, 이게 아니, 조작법이 좀 애매하긴 한데.
근데 그래도 할만해 이 정도면. 오케이.
어,
자, SS D I Z 아, <clears throat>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군.
음. 이거 왜 계속 춤춰? 아, 잠깐 기다려봐.
<laughs>
아니, 템은 어떻게 바꾸죠? 템은? Q, E. 아니, 춤, 에이?
<laughs>
아니, 씨.
쓰는 거는 왼쪽 클릭 아니야 그러면?
쓰는 건 왼쪽 클릭 같긴 한데, 템이 뭘로 추가하고 버리는 건지 모르겠네.
음.
나 지금,
일단 그냥 가본다.
어, 휠이다, 휠.
휠? 아, 그렇네 그렇네.
아, 휠이네.
간다.
오케이, 오케이.
몰라. 출발. <clears throat>
그럼 이제 이거를 내려놓는 게 맞아. 오.
오, 뭐야 뭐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왜?
네. 아, 나 지금 내가 손에 들고 있는 거 <laughs> 어떻게 내려, 이거 땅바닥에.
<laughs>
너 어떻게 버려, 나 이거. 아, 있다, 있다. G. 어. G로 떨구는 거다.
To read mem 지나 please Q E 아, 그렇네. 오케이.
근데 이 게임 뭐, 밖에는 아무 물건도 없는 거야?
나도 모르지. <laughs> 지키고 던지고. 신기하네. <clears throat>
이렇게 우클릭하면 일단 정보가 다 들어오는 거니까 정문도 다 보이는구나.
음. Main entrance고 이거는 못 뜨는 게 없으니까 저기로 가야 되겠네. 가자.
아니, 이제 멀리 떨어지면 목소리 안 들리는 게 진짜 개반데? 아니,
<laughs> 아, 아니 현실감 있잖아.
어, 맞긴 맞지.
어, 오케이.
Main entrance가 이쪽 이쪽.
어디로 가야 돼? 아, 여기구나, 여기.
자, 들어가 볼까요?
설마 들어가자마자 나오겠어?
에이, 들어왔는데 뭔가 있다? 하면 이제
어, 뭐야, 뭐야. 아, 야, 잠깐만, 이상한 소리, 이상한 소리, 이상한.
뭐? 아, 뭔데 뭐가 있네?
뭐야, 어디, 없다고?
없는 것 같은데? 어. 왜,
야, 방금 나 이상한 소리 들었는데.
그래? <laughs> 아니 뭐, 왜 본 건데?
아, 진짜, 아니, 진짜. 아니, 개 무서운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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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죽었어?
나 이거다, 이거. 오, 뭐야, 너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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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뭔가 소리 들렸.
그래, 나 밖에 내려놓고 왔다.
뭔지 뭐. 아, 나 방금 소리 들었는데? 뭔가?
어, 지금.
와, 뭐야? 잠깐만, 뭐야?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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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이, 개 무섭네. 일단, 너의 희생을 잊지 않을게.
아, 잠깐만. 씨. 아, 내 심장. 아, 아, 잠깐만. 아, 씨. 와, 뭐야 이게.
원종, 너 죽었니?
어, 죽었어.
어, 네, 죽었구나.
나 죽었어. 아, 잠깐만. 아, 나 정신 못 차리겠네. 와, 뭐야 이거.
아,
와.
네, 일단은 맛보기니까
어, 와.
일단은 이것만 넣고 출발시켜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나 진짜 개 무서웠어. <laughs> 이미 죽었지만.
어, 잠깐, 아, 시체는 가지고 올 수 있구나. 오케이.
한 시간 남았대. 어. 그 안쪽에서 죽었거든. 그냥 바로 앞에.
네, 몇 시에 출발한다 그랬지?
응? 아, 뭐 한 시간 남았대.
아, 아니겠지?
응, 설마.
오!
단걸로 처리되지 않았을까?
아니, 뭔데? 아니, 몇 시에?
<laughs> 아, 이거 좀 애매한데?
아니, 몇 시에 간다 했는데, 아니, 나 제대로 못 봤어.
<laughs> No survive F. <laughs> 아, 저.
아니.